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 물보라가
어디 보자. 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 <laughs> 상관없.
승리의 공정성은 더럽힐 수 없어.
<laughs> 만연하는 불길!
물어주마! 해서 나를 이 창으로!
심신 집중!
영광이여! 이 몸을 덮어라! 따라와! 일단 너부터!
여기가 클라이맥스! 들어봐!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기단금! 침투, 파멸, 출정! 주작의 심판, 결단! 만물변,
다 태워버려! 승리를 나와 함께! 추방한다! 희망이여! 고요와 함께 따라와!
내게 맡겨! 화염이여, 불태워라!
타이밍 좋았지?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기단금! 신성한 칼날 출정! <laughs> 만연하는 불길! 만물 변화,
다 태워버려! 겁먹지 마! 사투는 지금부터야! 적을 부순다!
이화, 낙하!
불꽃이여! 여기 모여라! 따라와!
여기가 클라이맥스!
호흡 좋은데!
나의 승리! 역할이 바뀌어도 주인공은 나야!
기단금! 결단! 주작의 심판,
다 태워버려! 물어주마! 해성가를 이 창으로! 어둠을 부순다!
들어봐.
신심 집중. 이화 낙하.
영광이여! 이 몸을 덮어라!
환상적이야. 하이라이트.
타이밍 좋았지?
어? <laughs>
내 검이 향하는 곳엔 승리만 있지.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예상대로.
함께
자연의 법. 햇빛의 선물!
따르라. 생명의 교향곡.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정복할 때다. 내가 이긴다. 야! 일곱 언덕을 위해. 야! 일곱 언덕에 영광이 있으라. 어? 야! 이걸로 충분해.
맡겨주세요.
예,
자연의 법칙.
파멸. 한 생명의 교향곡. 완벽 생사 사이에 얽혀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함께 싸우자. 이야! 끝내주지. 야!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 어? 야! 여기서 끝내겠다.
만개!
예상대로.
자연의 법칙.
인멸. 생명의 교향곡. 떨어져. 이렇게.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정복할 때다. 막지 마라! 부두의 영광! 야! 일곱 언덕에 영광이 있으라! 어? 야! 드디어 타올라라! 예상대로.
자연의 법칙 맡겨주세요.
파멸. 한 생명의 교향곡. 생사 사이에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알. 함께 싸우자!